비만에 가까운 혹은 트랜스젠더 혹은 그 둘의 교집합인 모델들이 나와서 이런 커머셜 큰 회사들에게 사회적 책임을 물을 수 있나요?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속은 썩어 문드러져도 <laughs> 포장만 번지르르 하면 괜찮다는 그런 인식이, 제가 대학교 때 친구 따라서 성형외과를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자신감이라는 거는 내가 타고난 데에서 오는 경우가 많고, 자존감이라는 거는 제가 한 달 전쯤에 낳아도 될까? 라는 썸네일 제목으로 30대 중반 여자로서 느끼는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한 저의 생각들을 공유를 했었어요. 그런데 제목에 30대 여자라는 부분이 들어가서 그런지 <laughs> 30대 안 같다는 노안이라는 이런 댓글 혹은 악플이 꽤 많이 달렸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30대 맞아요. 또 어떤 분들은 40대 아님? 진짜 심하면 50대 아니냐는 분들도 한 두어 분 계셨던 것 같아요. 이런 댓글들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오늘은 컴플렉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저는 이 댓글에서도 잘 알 수 있다시피 노안인 편이에요. 제 얼굴은 이미 이렇게 완성형으로 고등학교 때부터 쭉 유지가 되어 왔고, 이런 주름살 같은 거 아니면 기미 같은 것만 좀 업그레이드를 했을 뿐이지 고등학교 때부터 이 얼굴이면 굉장히 노안이 맞죠. 또 저는 키가 한 167 정도 됩니다. 166점 몇 후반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167로 할게요. 한국에서는 꽤 큰 키죠. 한 중학교 2, 3학년 때쯤부터 이 키였어요. 그 말인즉 한 초등학교 고학년 때쯤부터 남자들이랑 항상 반 뒤편에 앉아야 했어요. 그때는 이제 키 순으로 앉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힐을 자유롭게 못 신었죠. 잘. 167에서 한 7cm 힐 신어버리면 174잖아요. 그러면 정말 군중 속에 있으면 머리 하나 뽁 나오는 거야. 데이트를 할 때도 적어도 이제 나랑 키가 같거나 좀 큰 남자를 원하니까 상대도 좀 한정이 되어 있었고, 또 낮은 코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코가 되게 낮은 편이에요. 저는 우리 엄마 닮아가지고. 근데 낮은 코는 저희 엄마 컴플렉스이기도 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작은 가슴. 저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큰 가슴이 전혀 아닙니다. 한국에서도 항상 A컵 아니면 AA컵이었고, 신기하게도 한 20대 중반에 들어서면서 특히 네덜란드로 오면서 가슴이 조금 더 커졌어요. 그래서 한 B컵 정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모유수유 1년 하면서 <laughs> 그 바람 빠진 풍선처럼 모유수유 하고 나면 줄어든다고 하더니 정말 조금 그렇더라고요. 지금은 다시 A컵으로 완전히 돌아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노안, 큰 키, 낮은 코, 작은 가슴, 이 모든 것들이 공통점이 제 내면에서 나오는 컴플렉스가 아니에요. 외부의 영향을 정말 크게 받았어요. 한국 사회가 전반적으로 이제 서로서로 스스럼 없이 외모를 지적하고 지적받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앞서 말씀드린 저의 네 가지 특징이 제 안에서 사실 컴플렉스는 아니었는데 좀 외부에서 시작이 돼서 내면화가 됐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컴플렉스로 고착화되기 전에 한국을 떠난 케이스이기 때문에 다행히도 그걸 피할 수 있었지만, 제가 이쪽 오른쪽 무릎 위에 큰 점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literally 정말 birthmark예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있었던. 근데 이거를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사람들이 지적을 하는 거예요. 야, 너 그 무릎에 뭐야? 뭐 묻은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중학교 교복을 입고 다니는데 항상 이 점을 가리기 위해서 치마를 이렇게 끌어내리던 그런 기억이 굉장히 생생하고, 고등학교 한 2, 3학년 때쯤에 이제 엄마 손잡고 가서 점을 뺐던 것 같은데, 이게 워낙 이제 birthmark고 점이 깊다 보니까 한 두 번 지졌는데 완전히 없어지진 않더라고요. 그냥 약간 옅어진 정도? 그래서 아직도 있어요. 근데 그 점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느꼈는지, 나의 감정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쭉 생각을 해보면, 기억을 더듬어 보면, 컴플렉스는 물론 내면에서 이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외적인 영향으로 시작이 돼서 내면화되는 부분이 많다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입이 좀 큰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웃을 때 막 목젖이 보이도록 엄청 호탕하게 웃는단 말이에요. 한국에서는 여자가 조신하게 안 웃는다고 이렇게 입 가리고 예쁘게 웃어야 되는데 저는 또 그런 스타일이 아니니까 그거에 대한 지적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고, 그런데 정말 희한하게 그 컴플렉스가 외국 나오고 나니까 매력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한국은 외모지상주의가 굉장히 강하죠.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속은 썩어 문드러져도 <laughs> 포장만 번지르르 하면 괜찮다는 그런 인식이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것 같아요. 나는 솔로라는 프로가 있잖아요. 사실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이제 짤로만 짧게 짧게 인스타그램에서 보는데 거기에 나오시는 이제 옥순이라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옥순의 실업계 화법, 이게 또 굉장히 화제던데 그게 몽고에서 보니까 말씀을 조금 천박하게 <laughs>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캡처본을 봤으니까 사진만 봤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시더라고요. 거의 연예인 같은 그런 외모? 심지어 그렇게 예쁜 분한테도 실업계 화법이라는 꼬리표가 붙으면서 외모에 비해서 너무 깬다 이런 코멘트가 달리죠. 이렇게 외모가 아무리 뛰어나도 향기가 나지 않으면 매력이 떨어지는 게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한국 사회는 이전부터 그래왔고 지금은 이전보다 훨씬 더 내면을 가꾸는 것보다 외면을 가꾸는 게 중요하다고 여겨지고 흔한 것 같아요. 또 한국의 외모 지상주의를 생각을 해보면 저는 사실 외모 지상주의라기보다 외모 획일주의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뭔가 이쁘면 다 돼, 이쁘면 장땡 이런 외모 지상주의를 넘어서서 어떻게 해야지 이쁜지 그 획일화된 기준이 이미 아주 solid하게 정해져 있는 느낌? 제가 대학교 때 친구 따라서 성형외과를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그 친구가 코에 필러를 넣고 싶어가지고 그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 이제 가면은 코디네이터 분하고 먼저 상담을 하잖아요. 그 친구가 상담이 끝나고 나서 갑자기 그 코디네이터 분이 저도 상담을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 뭐 어차피 여기 와 있으니까 한번 얘기나 해보지 뭐. 그래서 코에 대해서 여쭤봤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엄마가 낮은 코에 컴플렉스가 좀 있으세요. 그래서 항상 제 코가 엄마 코를 닮아서 빨래 집게를 꽂아놔야 된다. 너무 낮아서 저거 어떡하냐. 안 이뻐서. <laughs> 이런 말을 많이 듣고 자랐기 때문에 저는 그게 컴플렉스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코에 대해서 여쭤봤어요. 그분이 이제 말씀하시길 보통의 코는 동공을 잇는 그 선에서부터 코가 시작을 해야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 코는 한참 아래에서부터 시작하니까 이거는 정상인 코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그렇게 옛날 오래전 얘긴데도 이 비정상, 내 코가 비정상이라는 얘기를 듣는 게 너무나 비현실적이고 충격적이어서 아직도 그걸 정말 생생히 기억을 하거든요. 도대체 정상이 뭐야? 이 정확하게 동공과 동공을 잇는 이 선에서부터 시작하는 코가 대한민국에 얼마나 몇 프로나 있을까? 저는 솔직히 나름대로 지금까지 쭉 제 얼굴은 제 얼굴대로의 그 조화로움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거든요. 이분이 말씀하시는 정상이라는 것, 한국에서 말하는 아름다움 이런 거는 제 기준 굉장히 정형화돼 있고 획일화돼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런지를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한국은 사는 모습이 너무 비슷하잖아요. 다 같이 어느 나이대에 학교를 가고 학교를 마치고 수능을 보고 대학교를 가고 그 다음 취업을 하고 <laughs> 좀 일을 하면서 돈을 모으다가 결혼해서 아기를 낳고 이렇게 너무 다들 획일화된 비슷한 인생을 살고 있고 크고 좋은 집, 비싼 차, 좋은 옷, 좋은 휴양지로의 여행, 애기들 낳으면 또 좋고 비싼 교구들, 비싼 학원, 유치원 뭐 이런 지향점을 향해서 다 같이 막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누가 낮고 후지고를 판단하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우리가 다 함께 가고 있는 이 하나의 지향점 외에 다른 지향점이 있다는 사고를 잘 못하는 거죠. 너무 한국에 대한 안 좋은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서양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남들의 외모를 평가하는 거는 인간의 이런 본성에 내재된 거기 때문에 서양은 전혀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건 거짓말이고, 차이점은 외모를 대놓고 이제 주제로 삼지는 않는다는 거죠. 한국에 비해서. 또 이런 획일화 이런 게 덜하기 때문에 개인의 개성을 훨씬 더 존중하는 편이고 아름다움의 다양성이라는 게 존재를 하거든요. 그런데 또 서구권 이런 많은 나라들에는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Body positivity를 이유로 소수에 속하는 몸을 너무 normalizing 한다던가 아니면 우리가 정말 celebrate 해야 되는 아름다운 몸을 자꾸 cancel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점점 짙어지고 있어요. 이 획일화된 아름다움을 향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쫓아가는 게 이 한쪽의 extreme이라면 소수를 normalizing하고 아름다움을 cancel하려는 건 또 다른 쪽의 extreme이죠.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캘빈 클라인 광고를 보시면 이제 더 이상 heterosexual 남녀가 나오지 않고요. 비만에 가까운 그런 모델들이 혹은 트랜스젠더 모델들이 혹은 그 둘의 교집합인 모델들이 나와서 모델링을 합니다. 캘빈 클라인은 사실 여태까지 역사적으로 굉장히 섹시한 actor, actress들, 모델들 이런 사람들이 기용해 와서 브랜드 이미지가 그렇게 굳어진 브랜드 중에 하나잖아요. 맨 처음에 이제 그들이 캠페인을 inclusivity 쪽으로 시작을 했을 때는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점점 더 이 다른 쪽 극단으로 치우쳐져 가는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어요. 빅토리아 시크릿 쇼도 cancel이 됐었죠. 올해 10월에 사실 다시 revive 된다는 소리를 듣기는 했는데 이런 비현실적으로 아름다운 몸매를 가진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들이 teenage girl들의 bulimia 같은 거에 이유가 될 수 있다고, 이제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그런 의견에서부터 출발해서 뭐 inclusivity가 부족하네 어쩌네 점점 더 얘기가 커져서 결국 빅토리아 시크릿 쇼가 cancel이 됐었던 거잖아요. 그 inclusivity의 의도 자체는 좋아. 그리고 그런 teenage girl들을 생각하는 그 의도 자체는 너무 좋지만 일단 이 브랜드들은 사실 commercial 브랜드들이잖아요. target consumer에게 소구할 수 있는 소구점을 찾아서 그걸 어필하는 게 이들의 마케팅의 목적이 아닌가? 멋지고 아름다운 모델을 쓴다고 그들을 이런 평범한 나 자신과 비교하면서 feel bad about ourselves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나요? 실제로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전 솔직히 좀 그분들은 현실 감각이 떨어진 분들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Victoria's Secret models are just different species. 그냥 다른 사람들이야. 이런 나 같은 일반인과 아예 처음부터 다르게 태어난 그런 모델들을 비교하면 쓰나 Do you actually feel bad about yourself because you're comparing yourself to Victoria's Secret models? 이건 거의 그냥 delulu. 솔직히 이런 commercial 큰 회사들에게 사회적 책임을 물을 수 있나요? 우리 회사 제품 많이 많이 팔고 싶어서 돈을 많이 써가지고 아름다운 모델들을 기용을 해서 마케팅 광고를 엄청 때렸어. 그런데 갑자기 because of the models that you guys work with, people feel bad about themselves. 그래서 이쁜 모델 쓰지 말래. 이건 좀 이 자본주의 논리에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이런 exceptional beauty 있죠. 정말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 같은 그런 아름다운 분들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없는 아름다움이잖아요. 그거는 we should celebrate it. 그걸 자꾸 다른 사람들이 불편하게 느끼니까 이 싹을 잘라버려야 돼. 그러고 자꾸 cancel시키고 cancel시키고 그러면 좋은 거는 언젠간 다 사라지고 없겠죠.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히려 좀 현실적인 교육을 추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 판단과 인지가 성숙하지 않은 teenager들에게 소셜미디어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지, 그 병폐가 어떻게 되는지, 또 소셜미디어를 사용할 때 어느 정도까지 받아들이고 어느 정도부터는 받아들이지 말아야 하는지 선 긋는 그런 교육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외모에 관한 컴플렉스는 TV에서 광고에서 <laughs> 보는 그런 모델들의 영향보다 주변 사람들의 영향이 훨씬 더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같은 반 친구가 지적하는 무릎의 점, <laughs> 아니면 엄마가 지적하는 낮은 코, 아니면 회사 사람이 지적하는 이 팔자주름, 뭐 이런 것들, 주변의 영향이 훨씬 크다고요. 한국에선 보통 이제 인사치레로 너 살 빠졌네, 너무 야위었네, 얼굴 좋아 보인다, 이런 외모에 관련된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아, 또 제일 흔하게 쓰이는 거, 너 피곤해 보인다. 이게 굉장히 따뜻한 말이잖아요. 사실 오늘 상태 왜 이러냐 이런 뜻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외모를 주제로 삼는 걸 좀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외모를 주제로 삼는 대화는 좀 무례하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하는데 참 실제로 하기는 어려운 부분이죠. <laughs> 자꾸 뭔가 이상적이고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외모 지상주의 플러스 외모 획일화를 바꾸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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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요. 또 개인적으로는 이제 내실을 많이 다져야겠죠. 자신감이라는 거는 내가 타고난 데에서 오는 경우가 많고, 자존감이라는 거는 내가 살면서 실제로 스스로 성취해 나가는 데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신감보다는 자존감 강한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단단한 어른이 될 수 있는 길이에요. 그 앞서 <laughs> 말씀드린 저의 네 가지 특징이 저는 정말 컴플렉스로 느껴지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I really can't care less. 신경을 아예 쓰지 않고, 왜냐하면 내 인생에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나 스스로를 그런 것들로 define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또 정말 중요한 거는 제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이런 저의 외적인 특징들로 저를 define하지 않고 오히려 내 머릿속에 무엇이 들었는지, 나의 attitude는 어떠한지, 나의 achievement는 무엇인지 그런 걸 통해서 나라는 사람을 평가해주기 때문에 정말 I really cannot care less. <laughs> 마지막으로는 이 뷰티의 획일화보다는 좀 미에는 정말 다양한 여러 가지 종류가 있구나 하는 걸 인정을 해줘야 돼요. 내 주변에 제일 친한 친구 3명을 떠올려봐. 그 친구들의 아름다운 점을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다 있지 않나요? 이 친구는 인내심이 되게 강하고, 저 친구는 말빨이 엄청 세. <laughs> 아니면 저 친구는 되게 모험가적인 기질이 있어서 혼자서 러프한 길을 개척을 잘 해나가고, 어떤 친구는 막 사업을 해서 배울 점이 너무 많은 거야. 모든 사람들한테는 다 이 안에 보석이 하나씩 있거든요. 그리고 그 보석은 다 달라. 그 다름을 인정해 줘야 돼요. 그 내적인 보석도 그렇지만 외적인 면에서도 아름다움의 기준은 다 달라요. 뭐 이런 말도 들었었는데, 미슐랭 스타 음식점의 음식도 꼭 별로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절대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 수 없고 절대 모든 사람의 눈에 완벽할 수 없습니다. 저녁 먹고 마루 구석에 앉아서 대충 개요만 짜고 짧게 얘기하는 영상 끊으려고 했는데 영상이 엄청 길어졌네요. 62분짜리가 됐어. <laughs> 이거 어떻게 편집하지? 아무튼 오늘 수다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